우리가 운전석에 앉게 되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죠. 안전벨트를 매고 차를 운전하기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새벽을 깨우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처럼 세상의 모든 일에는 가장 먼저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가장 먼저 해야 될 일 무엇일까요? 우리가 각자의 형편과 처지, 신앙의 수준에 따라서 다 다를 수가 있지만은 가장 공통적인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가장 먼저 해야 된다. 가장 우선적이라야 된다. 왜 그럴까요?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라는 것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려 그러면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우리가 교회에 가게 되고 성경 공부에 참여하게 되고 예배에 참여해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아멘이라고 화답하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여러 가지 분주한 일들이 있고 많은 일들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생겨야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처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그를 아는 자가 아니요 그를 이해하는 자가 아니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16절 가운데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 여러분, 믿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머릿속으로 이해하고 그것을 아는 것에서 그치면은 안 됩니다. 그것을 믿어야 된다는 거죠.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지옥 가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그렇죠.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은 성경을 대표하는 한 구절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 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을 가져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이 지구상에는 코로나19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병들고 죽어나가고 정신적으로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행동에 제약을 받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곳에서 우리가 영원히 살 수는 없죠. 오히려 이런 세상에서 영원히 살아라는 것이 고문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주와 더불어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히 함께 거하는 천국으로 들어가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천국에 들어가는 절대적 조건이 믿음인데 그 믿음을 얻으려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누가복음 10장 38절 이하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 땅에서 먹고 음식 관련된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먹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마리아 집에 초대를 받아갔습니다. 그런데 마리아에게는 그의 언니가 있습니다. 마르다죠. 예수님을 초대했고 또 초대받으신 예수님께서 이 집에 가실 만큼 평상시에 이 마리아와 또 예수님과 그 가족들과는 상당히 친밀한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가니까 언니는 여러 가지로 준비하는 일이 많습니다. 40절 가운데 보니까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님을 초대했으니까 예수님에게 맛있는 음식을 드려야 되겠다고 나름대로 이런 음식 저런 음식 여러 가지를 이제 준비한다고 바쁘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에 동생이 와서 같이 거들고 도와주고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근데 동생이 그렇게 하지 않아요. 동생이 뭘 하고 있느냐? 동생은 39절 가운데 보니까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예수님 앞에 바짝 앉아가지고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언니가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동생에게 이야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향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상당히 불평스럽고 공격적으로 이야기를 하죠. 그를 명하사, 그 내 동생에게 나를 도와주라고 명령을 해달라고 그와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언니의 심정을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죠. 같이 마음은 바쁘고 몸은 더 바쁩니다. 이렇게 분주하게 예수님을 위해서 음식을 준비하고 있는데 동생은 예수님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생을 향해서 너 이리 와서 나를 도와라 이렇게 말을 해야 정상인데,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운데 보게 되니까 예수님을 향해 가지고 내 동생에게 좀 명령을 해가지고 내 일을 도우도록 해라 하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듣고 동생에게 가서 야, 언니 도와라 이렇게 말하지 않고 언니를 향하여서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그러니까 너희의 동생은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 좋은 편을 택하였다. 그런데 동생이 무슨 좋은 편을 택했느냐? 나의 말씀을 듣는 좋은 편을 택하였다. 그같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을 장만하는 것보다도 내 말을 듣는 것이 더 중요하다. 예수님께서 이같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일을 하다 보면은 막 예배 시간 중에도 우리가 이 일 저 일 교인들 점심 먹도록 준비해야 되고 저 행사하도록 준비해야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말씀을 듣는 것을 소홀하게 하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우리가 무엇이 중요한가, 무엇이 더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인가 하는 것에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사도행전 16장 27절 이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에 찬양하고 기도하니까 옥문이 열리게 되고 그때 다 죄수들이 탈옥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을 보고 간수가 자살하려고 그럴 때에 이 바울을 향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으리까, 자살을 포기하고 바울을 향해서 구원 얻는 길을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말씀을 들었어요. 듣고 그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간수뿐만 아니라 그 온 가족들이 다 예수님을 믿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세상을 살아가기 어렵고 힘들더라도 자살보다도 먼저 해야 할 일이 주의 말씀을 듣는 일이라는 거죠. 주의 말씀을 들으면 살 길이 있고 구원의 길이 있고 희망이 보이고 용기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우리가 분주하게 세상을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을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바쁘더라도 차량에 충분한 기름을 넣어야 목적지까지 갈 수 있습니다. 기름은 없는데 마음만 급하고 차만 급하게 밟는다고 차가 목적지에 가는 게 아니죠.
아무리 분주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가장 우선적으로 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우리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우리의 가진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더욱 성숙시키는 자가 되기를 인류 최대 멋쟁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